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초과학연구원에서 연구위원으로 일하고 있는 전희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뇌를 연구하고 있는 뇌과학자입니다. 그래서 뇌는 이제 저희의 그런 어떤 생각이나 감정, 판단 등을 조절하는 저희 몸의 아주 중요한 기관이죠. 네, 저희 그 어, 뇌를 이렇게 실제 뇌를 꺼내서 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름이 많은 무슨 고기 덩어리 같기도 하고 또 이제 만져보면 되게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무슨 푸딩 같기도 한데요. 이렇게 생긴 뇌가 이제 우리의 생각이나 기분을 조절한다니까 얼마나 신기하지 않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이 뇌 안에는 과연 이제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보시면 뇌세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뇌세포에는 신경세포도 있고 이제 별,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이 별 아교세포도 있고요. 소교세포도 있고 희소돌기 아교세포도 있어요. 그래서 신경세포는 어, 전기적으로 발화하는 그런 특성이 있고, 그리고 전기적으로 발화하지 않는 세포를 이쪽에 있는 이런 세포들을 이제 비신경세포라고 하고 또는 교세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이 별세포는 별아교세포라고도 하고 어, 별을 닮았다고 해서 성상세포, 또 영어로는 astrocyte라고 하는데요. 예, 이 별세포는 이렇게 가지가 무성하게 많이 있어서 멀리서 보면 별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경세포는 많이 알고 계시지만 그 사실 뇌에는 신경세포보다 비신경세포가 더 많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신경세포 중에서도 별세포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뇌세포들이 우리 뇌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존재를 하고 있을까요? 네, 이 그림을 보시면 아마 좀 상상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은 굉장히 다르게 생겼죠, 두 개가. 그런데 사실은 같은 그 뇌 부위를 보여주고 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지개처럼 이렇게 예쁜 그 무지개 색깔의 형광 단백질을 발현하도록 유전적으로 디자인한 그런 생쥐의 뇌 사진인데요. 생쥐의 대뇌 피질 사진인데요. 이제 왼쪽 사진에서는 그 무지개 형광 단백질을 신경세포에만 발현하도록 디자인하고, 오른쪽에서는 이제 별세포에만 발현하도록 디자인된 그런 생쥐의 뇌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이 왼쪽 그림이 이제 신경세포를 보여주는 것이고, 오른쪽 그림이 별세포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오른쪽에 이 별세포 사이사이의 구멍이 바로 이 신경세포가 이제 존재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두 그림을 합쳐보면 실제 뇌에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상상하실 수 있겠죠. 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세포와 별세포가 이렇게 아주 긴밀하게 어, 접촉을 이루면서 존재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 별세포가 뇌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바로 이 그림을 보시면 또 상상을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그림은 이제 생쥐와 원숭이, 사람의 별세포를 이제 각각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 그 지능이 이제 높아질수록 별세포가 크기가 좀 더 커지고 또 복잡성이 증가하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이제 별세포가 어, 어떤 우리의 인지 기능이나 뇌 기능에 어떤 역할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많은 이제 과학자분들이 이제 별세포의 기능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 거의 모든 뇌 기능에 관여가 되어 있다는 것이 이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별세포의 기능을 연구하기 위해서 이런 실험 기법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별세포에서 발현하는 유전자나 단백질의 기능을 조절하는 그런 물질들을 이제 생쥐 뇌에 직접 넣기 위해서 이런 뇌 입체 정위 기구를 이용해서 그 생쥐 뇌 그 뇌 지도가 있어요. 그래서 뇌 지도에 저, 저희가 원하는 그 뇌 부위를 부위의 그 곳으로 정확히 그 물질이 전달되도록 이런 기구를 사용해서 이제 실험을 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별세포의 기능이 조절이 된 상태에서 그 쥐가 어떤 행동적인 또는 전기생리학적인 이제 변화를 보여주는지를 이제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보시면 아주 고배율의 현미경으로 보면은 이 뇌세포를 직접 저희가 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얇은 이 유리관을 이 뇌세포에 이제 맞닥뜨리게 해서 이 뇌세포가 가진 전기적인 특성, 어떤 전류의 흐름이나 또 전압의 차이 등을 이 얇은 그 유리관을 통해서 저희가 측정을 할 수가 있고요. 또 그 별세포의 기능이 변화된 그 생쥐가 기억을 어떻게 하는지, 물건, 물건의 위치나 어떤 공간에 대한 기억을 어떻게 하는지 기억력 테스트 실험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별세포가 이제 알츠하이머 치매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알츠하이머 치매는 아주 어, 무서운 노인성 질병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기억을 점점 잃어가다가 나중에는 자기 자신까지 잃어가는 그런 어, 두려운 질병입니다. 그리고 고령화 사회가 진행될수록 이 노인, 그 노인성 치매인 알츠하이머 치매 그, 어, 인구 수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가 아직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그 알츠하이머 치매의 특징을 살펴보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 뇌가 이렇게 쪼그라들고요, 위축이 되고 또 신경세포가 죽어가고 또 가장 큰 특징으로는 그 아밀로이드 plaque라고 하는 독성 단백질이 이렇게 독성 단백질의 덩어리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아주 큰 그 알츠하이머 치매의 특징이기 때문에 어, 많은 연구자들이 이 아밀로이드 plaque이 치매의 어떤 원인 인자라고 생각을 하고 지난 이십오 년간 연구를 많이 해왔어요. 그래서 이 아밀로이드 plaque이 형성되는 어떤 과정을 아주 연구를 많이 했고, 또 아밀로이드 plaque을 형성시킬 수 있는 유전적으로 변형된 생쥐 모델을 개발을 해서 이 생쥐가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뇌에 그 plaque이 생겨나게끔 이런 모델을, 치매 모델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런 형성 과정에서 이 아밀로이드 plaque이 없어, 형성이 안 되거나 형, 어, 형성된 거를 없앨 수 있는 그런 치료약들을 개발해서 이 치매 쥐에게 이렇게 테스트를 해서 어, 연구를 했고요. 그래서 효과가 좋은 그런 치료 후보 약물들은 어, 대형 제약 회사들이 특허를 사서 실제 치매 환자들에게 그 치료 후보 물질을 이제 임상 시험으로 이제 테스트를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까지 테스트된 거의 대부분의 치료 후보 약물들은 실패를 했고요. 그래서 그 얘기는 이제 아밀로이드 plaque을 아무리 없애려고 노력을 해도 치매는 치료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고, 이제 최근에는 그래서 아, 치매 원인을 다시 생각해야 된다는 그런 의견, 그런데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알츠하이머 치매에서 그 별세포는 원래 기능을 잃어버리고 완전히 다른 그 성격을 가진 세포가 돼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반응성 별세포라고 하는데, 이제 모양적으로 보면 이렇게 별세포의 모양이 뚱뚱해집니다. 몸이 이렇게 뚱뚱해져요. 그래서 알츠하이머를 처음으로 보고하신 이 알로이스 알츠하이머 박사님이 백십이 년 전에 어, 첫 번째 이 치매 환자분을 이제 관찰해서 이 증상들을 보고하시고, 이분이 이제 돌아가신 후에 그 뇌를 부검을 하셔서 그 뇌, 네, 감사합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그 뇌의 특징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남기고 학계에 보고하셨는데요. 보시면은 가운데 아밀로이드 plaque이 있고 이제 반응성 별세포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 이 박사님도 이 반응성 별세포는 별로 관심이 없으셨나 봐요. 그 보고된 그 보고서에 단 한 줄로 이렇게 설명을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연구 관찰한 거에 따르면 어, 아까 그 말씀드린 치매 쥐에서 이 아밀로이드 plaque이 증가될수록 또는 치매 증상이 심해질수록 이 반응성 별세포가 더 심해지는 것을 관찰을 했어요. 그리고 재밌는 것은 이 반응성 별세포를 원래 정상 별세포로 돌려놓는 약물을 투입했더니 이 plaque이 존재하는데도 불구하고 치매 증상이 사라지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그 얘기는 이 plaque보다 별세, 반응성 별세포가 치매를 유도하는, 유발하는데 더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 다음 궁금한 점은, 그러면 이 plaque이 없는 상태에서 반응성 별세포만을 유도시켰을 때 과연 치매가 유도될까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음 실험으로 한 것은 바로 반응성 별세포를 선택적으로 유도할 수 있는 이런 유전적으로 변형된 그 생쥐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런 그 반응성 별세포 유도 모델을 이용해서 보니까 이 모델은 보시는 것처럼 정상 별세포가 반응성 별세포로 바뀌어 있죠. 그래서 이 마우스의 뇌를 관찰해 봤더니 그 치매의 가장 큰 특징인 신경세포가 이렇게 사라지는 것을, 신경세포가 죽어나가는 것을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뿐만 아니라 어, 치매의 특징들, 그러니까 기억력이 소실되고 또 생존율이 감소하고 뇌가 위축되는 이런 현상들을 저희가 관찰을 해서요. 저희는 이 반응성 별, 별세포가 치매를 유발하는 원인인자라고 생각을 하고 그 관련 기작들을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연구를 통해서 저희는 치매에, 치매를 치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타겟을 발, 어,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강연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연구단 이게 사진이고요. 저희 연구단을 이끌고 계신 여기 가운데 보시는 이창준 단장님께서 어, 저희를 지도해주고 계시고, 그래서 저희는 이 별세포 연구를 통해서 거의 우주를 정복하겠다는 마음으로 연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